네, 이번 시간에는 음, 사주정설, 여러분이 많이 보시는 책이죠. 어, 백십팔 쪽에 있는 어, 그 백십팔 쪽에 이게 뭐, 뭐 무슨 편에 있냐면은 어, 살중용인격, 음, 칠살이 중한데 예, 인성을 쓰는 사주 이런 말이죠. 어, 살중용인이라는 편에 나와 있습니다. 어, 아, 요, 이거 얘기하기 전에, 음, 그, 지난번에 그, 어, 사주첩경의 격국론적 해석 그 이십팔 번 사주의 그 댓글 질문이 있었어요. 어, 제가 너무 이제 길어서 질문이, 음, 답변을 할게. 그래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주였죠. 음. 근데 이제, 에, 한 분의 질문은 뭐였냐면은, 어, 이게 이제, 에, 대운이 쭉 가다가, 어, 계미대운, 그 다음에 임오대운 이렇게, 에, 갔었죠. 그죠? 음. 근데 이분 질문의, 에, 내용이 뭐냐면, 어, 요 계미대운에, 아, 그, 아, 요, 여기부터 질문하셨구나. 그러니까 요 오, 임오대운에 요게 그 오가, 오가, 아, 정관을, 어, 극하는데 어떻게 성격이냐, 아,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어, 그래서, 어, 오화가 자오는 이게 저, 그 생극의 관계는 아니죠. 지지니까, 그죠? 어, 그, 뭐, 그걸 한다 하더라도 자가 오를 극하는 거지, 오가 자를 극하지는 않겠죠, 그죠? 나중에 이제, 에, 그분이 다시 쓴 걸 보니까 좌우충을 얘기하신 거더라고요. 좌우충. 음, 좌우충으로 이제, 예, 정관이 깨지지 않느냐 이런 말씀 같아요. 그러니까 오중기토가, 아, 자중기수를 뭐 충하면은 이렇게 서로 손상이 난다 그러죠. 근데, 음, 여기서는 지금 이제 요, 어, 신자 회지된 요게 이제 중요하죠, 그죠? 일단, 어, 기본 원칙은, 음, 합을 충으로 풀지 못해요. 음, 충은 합으로 풀 수 있어요. 네, 그걸, 그 원칙을 이제 아시면은, 어, 그 오가 와서, 어, 자가 충을 해서, 아, 자를 충을 해가지고, 어, 자를 못 쓰게 한다. 어, 이런 논리는 이제 자평진전에서는, 음, 그 해당이 안, 어, 되지 않죠, 그죠? 음. 그리고 이제, 에, 그, 어, 미대운에, 그러니까 계미대운에, 에, 요 미가, 어, 자미, 어, 그 상천, 음, 자미천이라고 그러셨어요. 상, 상천이죠, 이거, 그죠? 예, 맞아요. 우리가 이거 다른 말로 해라 그러죠, 해. 형충파해 중에 해가 포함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요, 어, 자미해 되는 거는 형충파해 중에 하나인 거 맞죠, 그죠? 음. 근데 이때는 왜 폐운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때는 계가 이제 투관을 했죠, 그죠? 계가 정관이 투관을 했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어, 그 지지의 그 용신이 투관을 해버리면은 지지에서 형충파해가 돼도 상관없어요. 그거는 이제 제가 지난번에 그, 그 설상공 사주, 어, 그 제목이, 음, 제목이 뭐였더라? 하여튼 거기에 그, 어, 자평진전 정관격 맨 첫 번째 나오는, 어, 예시명조죠. 설상공 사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면서, 어, 설상공 사주가 그, 그 신월의 을목이죠. 그죠? 어, 신월의 을목인데, 어, 투관한 요런 사주죠. 그죠? 근데 여기, 에, 그 인사신 요렇게 삼형이 돼 있어요. 음, 이렇게. 음. 그러니까 요거는 형이 된 거잖아요. 정관이 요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요거 투관해갖고 요게 격이 돼 있기 때문에, 에, 그게, 에, 그 정관형이 상관이 없다 이런 설명이었죠. 음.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어, 조금 이해가 된 거예요. 되실 거예요. 요거는 이제 정관이 투관한 거니까 그냥, 음, 변격이 된 건 아니지만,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한 분, 그, 그 공학하신 분이, 예, 설명하신 것 중에 이제, 예, 천간지지의 동정에 대해서 이제 본인의 의견을 피력하셨는데, 어, 저도 굉장히 그 동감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논리로 접근을 할 수도 있겠어요. 공학도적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근데 이제, 에, 명리에서는 이제 천간, 천간, 천간은 동하고, 그죠? 움직이고, 음. 그 다음에, 에, 지지는, 어, 정하죠, 그죠? 어, 고요하다, 움직이지 않는다. 이건 이제, 에, 맨 처음 원칙이죠. 천간과 지지의, 에, 속성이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음, 천간은 우리가, 아, 지지는 우리가 이제 월이 자축인묘 어떻게 됩니까? 진사오미 요렇게, 에, 신유술에 이렇게 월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월이라는 건 움직이지 않잖아요. 이렇게, 에, 그 정해진 월에 여기서도 이제 갑을 병정 이렇게 달라붙잖아요. 그래서 쭉 나머지 가서 갑을 하고 다시 병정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네들이 움직이면서 이제 간지가 만들어지는 그런 원리죠. 어. 또 물상적으로 보면 이제 하늘이라는 거는 뭐 구름이나 뭐나 다 움직이잖아요. 지구 입장에서는 어, 달도 움직이고 해도 움직이고 새도 움직이고, 그죠? 음.
근데 이제 지지는 뭐예요? 땅이라는 거는 움직이지 않잖아요. 어. 지진, 지진 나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땅이 움직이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어. 뭐 그렇게도 설명할 수 있는데, 음, 그런 이제 공학도적인 입장에 그런 의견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뭐 이 정도로 하고, 음. 아, 이 사주는 이제 그, 그, 그 살중용인격이라고 이제 사주, 사주 정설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계해대운에 이제 그, 그 과거에 급제했다 그래요. 그래서, 어, 굉장히 잘 나갔다. 그리고, 어, 그 이급, 아, 이품, 이품 벼슬을 했다 이렇게 됐어요. 이품이면은 우리나라 지금 그 이급, 이급이면 그 공무원 이사관이잖아요. 근데 이사관보다 훨씬 높아요. 이급 공무원은 이제 그냥 구-, 그 국장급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예, 이품은 옛날에 이제 판서도 이품이었어요. 판서. 장관이었죠, 장관. 그죠? 음. 일품 되면은 뭐 돼요? 뭐 이렇게 영의정, 좌의정, 뭐 우의정 이런 사람은 일품이잖아요. 굉장히 높은 거죠. 음. 음, 그럼 이제 왜 그렇게 되었나? 아, 이거는 굉장히 간단한 구조죠. 그죠? 요거, 어, 요, 요, 요 월지 칠살이 딱 투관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살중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죠? 칠살이, 예, 살이 중하다. 어, 살이 굉장히 강하다 이 말이죠. 음, 그런데, 예, 어때요? 어, 칠살은, 음, 사흉신 중에, 예, 제일 번이니까, 어, 재복해야 되죠. 재복하든지 화살하든지. 예, 재복을 할 때는 일간이 강하면 재복하는 게 좋고, 일간이 굉장히 약하다 그러면 재복이 안 되죠. 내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극설교가 될 수 있죠. 그죠? 근데 요거는 일간이 조금 약하죠. 그죠? 진토의 뿌리가 있지만은, 어, 진토가 요렇게 신자진 수국에 한 발 담그고 있죠. 음. 그러니까 요거는 요 신자진 요 수인성, 어, 인성의 국, 인성국, 요거를 상신으로 쓴다 이런 얘기죠. 그죠? 음. 요게 이제 재성이 병이죠. 여기 방해가 되죠. 그죠? 근데 이 원국에서는 이제 일단, 음, 경금에 의해서 설기당하고 있으니까, 어, 신자진이 회지하는데 큰 무리가 없죠. 다만 이제 요게 병이 제거될 때, 예, 더, 어, 나아지겠죠. 음. 그리고 이게 이제 폐운이 되려면 뭐예요? 관살 혼잡이 되든지, 그죠? 아니면은, 어, 재성운의 에, 폐운이 되죠. 왜냐하면 무기토 재성운이 들어오면 얘네들이 회지 못할 가능성이 있죠. 그죠? 음. 근데 그럴 경우에는 뭐가 있어요? 요 갑이 있죠. 그죠? 얘가 아, 무기토가 왔을 때 해결하죠. 음. 그래서 요 인수 상신이고 요게 이제 두 번째 상신이 되는 거죠. 얘네들을 보호하는 어, 글자니까. 음. 그러면 이제 피하 구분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성패 판단하기가 쉬워지죠. 여기는 관살 혼잡이니까 폐운이죠. 그죠? 어, 경금인데 정관까지 왔으니까. 요거는 상신운이잖아요. 그죠? 인성이니까. 요거는, 음, 요건 뭐 재성을 그러니까 합거해버리니까 병을 합거하는 운이니까 당연히 좋고, 무계합, 그죠? 갑을도 괜찮죠. 그죠? 병을 이렇게 제거하니까. 그러니까, 어, 이렇게, 예, 그 계속해서 이제 성운을 맞이했던 거죠. 음. 인수가 왕하니까, 어, 일간은 약하고, 그러니까, 어, 인수의 효용, 인수의 효용이 더 커, 커진 거죠. 그죠? 음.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요 비겁의 존재, 이것이 재성운의, 에, 그러니까 세운에서도 재성운을 만날 수 있잖아요. 그죠? 대운에서는 음, 다행히 안 만났지만 만약에 재성대운이 있다면, 음, 여기 가면 있겠죠. 병정무기 말년에 가면 그럼 패가 나죠. 그죠? 대운에서도. 음, 여기 회지가 안 되니까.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얘가, 아, 있, 있기 때문에, 에, 막아주죠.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 비견의 덕, 음, 인덕도 있는 거죠. 그죠? 음, 비견의 덕도 주위 사람의 덕도 많이 본다. 아, 이런 사주죠. 네, 오늘은 간단하게 그 사주 정설에 있는 그 살중용인격 사주 한번, 어, 그 설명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